지금 우리는 2022학년도 수능 해설 수업을 함께하고 있어. 독서 파트부터 같이 봐보자. 아, 우리 어마어마한 헤겔 지문이다, 그치? 헤겔의 정반합 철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가부터 한번 볼게요. 가지문. 정립, 반정립, 종합. 정반합, 변증법의 논리적 구조를 일컫는 말이다. 논리적 구조가 바로 이건 거네. 변증법에 따라 철학적 논증을 수행한 인물로는 단연 헤겔이 거명된다, 거론된다. 변증법은 대등한 위상을 지니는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라 굳이 굳이 뭐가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네. 그래서 나 2번 컬러 밑줄 쳐놓을게 우선은. 이 아니라 때문에 대립적인 두 범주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어가는 수렴적 상향성을 구조적 특징으로 한다. 자, 여기까지 우선은 2번 컬러 밑줄 해놓고 변증법의 구체적인 정의와 관련돼서 1번 컬러 밑줄 해주자. 핵심 화제와 이에 대한 답. 그러면 우선은 비교했기 때문에 뭐가 차이가 있나 봤더니 병렬이 아니라 X 해놓고 아, 나란히가 아니라 수렴적 상향성이 특징이래. 수렴 모아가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 구조적 특징이래. 헤겔에게서 변증법은 논증의 방식임을 넘어 논증 대상 자체의 존재 방식이기도 하다. 라고 해서 여기도 1번 컬러 밑줄 쳐놓게. 변증법의 특징이요. 논증의 방식임을 넘어 논증 대상 자체가 어떻게 존재하는지까지도 설명해준대. 즉, 이라고 해서 예시를 붙여서 핵심 화제와 이에 대한 답이라는 강력한 증거가 되네. 세계 근원적 질서인 이념의 내적 구조도 이념이 시공간적 현실로서 드러나는 방식도 변증법적이기에 이념과 현실은 하나의 체계를 이루며 두 차원의 원리를 설명하는 철학적 논증도요. 대상도 하나의 체계를 이루면서 변증법적이고 이 논증 자체도 변증법적 체계성을 지녀야 한다는 거네. 이거 구체적으로 설명한 거다. 그래서 변증법의 정의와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네. 다음 문단 볼게요. 헤겔은 미학도에다가 1번 컬러 밑줄 쳐줘. 이제 구체적으로 미학이라는 범위로 좁혀나가네. 철저히 변증법적으로 구성된 체계 안에서 다루고자 한다. 그에게서 미학의 대상인 예술은 종교 철학과 마찬가지로 절대 정신의 한 형태야. 절대 정신이 뭔가 하니까 절대적 진리인 이념, 아까 세계 근원적 질서를 인식하는 인간 정식의 영역을 가리키는데, 절대 정신의 정의, 절대 정신 2번 컬럼 밑줄 해놓게. 예술, 종교, 철학은 절대적 진리를 동일한 내용으로 하며 다만 인식 형식의 차이에 따라 구분된다. 나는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였거든. 우선은 2번 컬러 밑줄 쳐놔. 왜냐하면은요, 이 다만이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앞뒤가 차이가 나. 뭐냐면 내용은 동일한데 인식 형식은 차이가 난대. 아, 대칭쌍이요. 절대정신의 세 형태에 각각 대응하는 형식은요, 직관, 표상, 사유다. 그러면 절대정신의 세 형태에 각각 대응하는 형식은요, 이렇게 종교는 표상으로, 철학은 사유로 각각 이렇게 대응한다고 했으니까, 직관은 주어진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지성이고, 하나하나씩 다 설명하네. 직관에 대해서. 그 다음에 표상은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무관하게 내면에서 심성을 떠올리는 지성이며, 그 다음에 사유는 대상의 개념을 통해 파악하는 순수한 논리적 지성이야. 이의 세 형태는 각각 직관하는 절대정신, 직관하는 절대정신, 오케이. 표상하는 절대정신, 사유하는 절대정신으로 규정이 됐는데 형태가, 자, 헤겔에 따르면 직관의 외면성, 왜 외면성이지? 안 나왔던 단어인데? 자, 표상의 내면성. 아, 있다, 있다. 표상의 내면성은요, 우리 어디 썼냐면 무관하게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린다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직관은요, 그 앞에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것을 외면성이란 단어로 압축했네. 그치?
사유에서 종합된대. 얘네 두 개가 종합되는 거요. 이에 맞춰 예술의 객관성, 얘 객관성 왜 그럴까 봤더니 외면성, 그리고 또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지성, 이쪽과 관련이 다 있겠지? 외부의 것을 관찰하니까요. 종교의 주관성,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무관하게 내면, 신은 그렇게 믿으니까요. 철학에서 사유 종합된다 라는 내용이네. 이 뒷부분에 내용을 붙여있는 게 조금 어려웠어. 그래서 치환하고 붙여있는 것 연습이 꾸준히 필요하고요. 나 하나 놓친 거. 여기요. 절대 정신의 세 형태에 각각 대응하는 형식은 이거이다. 아, 형태에 대응하는 형식은 관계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네. 그래서 2번 컬러 우선 밑줄 쳐놓게. 문제 한번 풀어볼게. 우리 6번이었고요. 가에 따라 직관, 표상, 사유의 개념을 적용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인데. 자, 직관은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인식하는 거였고요. 표상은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관계없이 내면에서 판단하는 거였고, 사유는 대상의 개념을 통해서 파악하는 거래. 그러니까 먼 타향에서 밤하늘의 별을, 대상을 바라보는 것은요, 직관을 통해, 그치? 대상을 직접 봄으로써. 그 다음에 같은 곳에서 고향의 하늘을 생각하는 것은, 다시 생각하는 것은, 떠올리는 것은요, 표상을 통해서. 왜냐하면 고향의 하늘을 떠올린다는 거 보니까 실제로 보는 건 아니지. 그래서 표상을 통해서 이루어지겠군. 와, 맞다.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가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과 실제와 유무와 관련 없이 상상하는 것, 그 후 판타지 영화의 장면을 떠올려보는 것, 떠올려보는 거야. 실제로 보는 것이 아니야. 다 표상을 통해서 이루어졌겠군. 네. 초현실 세계가 묘사된 그림을 보는 것. 직접 그림을 보는 것은 직관인 거지. 그 작품을 상상력 개념이라고 딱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네. 그러면 사유겠다. 의거한 이론에 따라 분석하는 것은 사유를 통해 이루어지겠군데. 4번. 예술의 새로운 개념을 설정하는 것은 사유를 통해, 그치, 개념을 설정한다는 거 보니까요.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감각을 일깨우는 작품의 창작을 기획하는 것은 직관? 아니 실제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보는 내용이 아니야. 그래서 직관이 틀렸습니다.
5번. 도덕적 배려의 대상을 생물학적 상위성, 다름의 개념에 따라 규정하는 것과 이에 맞서 감수성 소유 여부를 새로운 기준으로 제시하는 것은, 개념으로 제시하는 것은 사유를 통해서 이루어지겠군. 네, 너무 많네요. 답 4번. 자, 다음 문단 읽어볼게. 형식 간의 차이로 인해 내용의 인식 수준에는 중대한 차이가 발생한대. 헤겔의 주장이다. 1번 컬러 밑줄해줘. 헤겔에게서 절대 정신의 내용인 절대적 진리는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거야. 이러한 내용을 예술은 직관하고 종교는 표상하며 철학은 사유하기에 이 세 형태 간에는 단계적 등급이 매겨진대. 아, 수준의 차이가 있다는 게 등급 차이가 있다는 거다. 그치? 즉 예술은 초보 단계에, 종교는 성장 단계에, 철학은 완숙 단계의 절대 정신이야. 이에 따라 예술, 종교, 철학 순의 진행에서 명실상부한 절대 정신은 최고의 지성에 의거하는 것, 즉 철학뿐이며, 철학이 제일 좋아, 제일 훌륭해, 제일 짱이야 라는 내용이지. 예술이 절대 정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것은 인류의 보편적 지성이 아주 저발달, 아주 발달되지 못한 머나먼 과거로 한정된대. 그때는 예술이 절대 정신이었어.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지. 자, 가에서 알 수 있는 헤겔의 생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봤을 때 1번 예술, 종교, 철학 간에는 인식의 동일성과 2번 컬러 밑줄 인식 형식의 상위성과 단어를 정말 집약 압축해서 굉장히 어려운 단어로 만들어놨는데 우리 내용은 같은데 형식이 다르다라고 표현해놨었지, 지문에서. 네, 너무 맞고요. 2번이요. 세계의 근원적 질서와 시공간적 현실은 하나의 변증법적 체계를 이룬다. 세계의 근원적 질서, 우리 이념이었고요. 그 다음에 현실은 변증법적 체계 똑같다고 했었어. 3번 우선 패스하고 4번부터 볼게. 변증법은 철학적 논증의 방법이자, 그치, 논증 대상의 존재 방식, 그치, 논증 방법이자 그 자체도 존재하는 방식이라고 했었어. 2번, 4번 비슷한 얘기 하네. 5번이요. 절대정신의 내용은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다 라고 헤겔이 주장했어요. 답은 3번인데 3번 굉장히 어렵거든? 우선은 전체에다가 2번 컬러 밑줄 쳐볼게. 우리 이 문장을 잘 처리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해야 될 거, 보조사를 알아야 돼.
아, 우리 화작하는 친구들 억울해할 수 있는데 보조사 기본이야. <laughs> 자, 우리 천천히 생각해보면 3번 봐봐. 절대정신의 세 가지 형태는 지성의 세 가지 형식이 인식하는 대상이다 라고 돼서 잘못 보면은 주어가 두 개처럼 보여. 근데 보조사는요, 의미를 덧붙이는 것이지 격조사가 아니야. 실제 주어나 목적어나 그런 녀석이 아니란 소리야. 자, 그럼 3번의 주어는요. 이게 주어인 거지? 지성의 세 가지 형식이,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 이거 보조사 강조하는 거잖아. 절대정신의 세 가지 형태를 로 해서 목적어처럼 읽어야지 인식하는 대상이다. 목적어처럼도 아니다. 목적어로 읽어야 되는 거야. 아, 형식이 형태를 인식하는 대상이다. 근데 우리 아까 형식과 형태의 관계성이요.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은요. 절대 정신의 세 가지 형태에 각각 대응하는 형식이라고 했었어. 그러니까 형식이 형태에 대응한다라고 읽어내야 되는 거지. 그런데 여기 3번 선지는요. 헷갈리니까 한 번만 적자. 근데 형식이요. 형태를 인식하는 대상이다? 나는 이렇게 바꿀 것 같아. 형식이 형태는 대응한다. 이런 식으로. 지문에는 그렇게 나와 있잖아. 그래서 이상함을 느끼고 다른 거 다 확인한 다음에 3번을 답으로 해도 되고, 나처럼 관계성에 대한 문장에서 그대로 가져가서 읽어야지. 이렇게 이거 인식하는 대상? 인식한다? 단어가 바뀌면은 의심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조금 어려운 방식으로, 자, 지성의 세 가지 형식이 인식하는 대상은 구체적으로 인식하는 내용은 뭔데? 보면은 3문단에 절대적 진리를 인식해요. 근데 절대적 진리는 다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동일하다고 했지? 앞에서. 우리 관계성 또 동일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는데 형식의 차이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 세 가지 형태를 인식하는 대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절대적 진리를 인식하는 대상으로 판단하는 거지. 근데 현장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관계성에서 말 따와서 확인하는 게 더 빠를걸?
고민해봐. 그리고 연습해봐.